제시오 2차! 돌아왔습니다.
와.
와.
와! 출연진은 똑같고요.
뭐라고요? 너 썩? 뭐라고요? 너 썩썩이라고요?
섞으세요, 피디님.
썩 나쁘지 않아요.
피디님.
자, 그 다음!
아, 라면 맛있겠네요.
이제 한 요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제가 먼저 뽑아도 되나요?
네. 3탄까지.
뽑아요!
빨리 안 뽑으면.
자, 이제 이거는 이제 중복하지 말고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하기.
이제 하세요.
예, 잠깐만요.
자, 해주세요.
아, 얼굴은 좀 가려주세요.
왜요?
그냥요. 이미 밝혔지만, 저는 전에 유튜브를 했던 사람입니다.
아니요. 몸만 찍어요. 예. 예.
채널 이름은 무과금이었고요. 어떤 한 이유로 채널이 삭제됐습니다.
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자, 과연
안 돼요, 안 돼요. 이미 공개됐잖아요.
니는 공개 안 해?
저는 과연
그러면?
무엇이 나올까요? 삼성 뭐라고 써져 있는 거죠?
삼성 1위 가자라고 외치기입니다.
삼성 1위 가자!
좀 더 크게! 좀 더 크게!
그만해!
<laughs>
자,
이러면서 논란이 돼요.
네, 어쨌든. 자, 알겠습니다.
섞어주세요.
이번에도 제가 먼저.
알겠어요.
얼굴 공개하겠습니다.
아, 그냥, 아니, 첫 번째 판에서 이미 공개했는데.
뭡니까?
스파이더맨 따라가기네요.
스파이더맨 따라.
재밌겠다.
아니, 이거는 내 유튜브 찍으면서 이런 거 해본 적 없는데. 나 게임 유튜버였는데.
저기에 매달리세요.
게임 유튜버여서. 스파이더맨 옆돌기 하잖아요.
이렇게 해도 돼요, 그냥.
예.
옆돌기 하겠습니다.
저번에 했잖아요!
아, 그냥 해요.
나 그 게임을 안 해봤어요.
해봤어요.
하세요, 빨리.
아, 그냥 해보세요.
아, 네. 저 이쪽으로 할게요.
네.
아, 비켜주세요.
예.
어디로요? 이쪽으로요?
아.
오!
와, 짝짝짝짝.
자, 과연! 알파벳 부르게.
뭐가 나올까? 와, 방금 나왔는데.
1탄에서도 나왔었는데.
A, B, C, D, E, F, G, H, I, J, K, L, M, N, P, Q, R, S, T, U, V, W, X, Y, Z.
1편.
끝, 피니시.
지지.
자, 그 다음에 다시 섞을게요. 제가 섞을게요, 이번에.
라면 맛있게 먹어주세요.
라면 땅 먹을게요, 라면 땅.
자.
자, 이제 제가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과연? 이상한 소리 내기.
제가 1편에서 했던 건데.
됐죠?
저기요, 저기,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 진짜.
귀여운 척하기요.
아니.
이거 게임.
아니, 이거 속이 안 좋아지겠는데, 시청자들 주의하세요, 이거.
주의하세요.
노약자분들은 눈 감으셔야 합니다, 이거.
맞아요.
어린이와 시약자
죽겠습니다. 차라리 절 죽여주세요.
싫어요.
아니요, 저
전 그 다음에 다음 거 해볼게요.
채널
노래 부르기 30초.
자, 저 하겠습니다.
네.
뀨뀨까까 됐죠?
자,
이게 애교입니다.
저 해볼게요.
네.
노래 부르기 30초. 해볼까?
잠깐만요.
동해 물과 아, 다시 다시.
랩하기, 랩하기.
동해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끝.
어, 저 랩하기인데.
바로 렛츠 가자.
랩하세요. 자기가 지어도 돼요.
수많은 이들 찾지 않는 바로
동해물과 백두산이 바로 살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보이.
요.
자,
아, 섞음.
안 섞어도 돼요. Slick back. Slick back.
마지막에 한 개 남은 건 제가 할래요.
Slick back 해볼게요.
네.
Slick back.
포즈 따라하기? 포즈 따라하기.
어깨 쓰고 했어요. 어깨 쓰고 했어요.
네. <laughs> 아니.
저 포즈 따라하기 됐어요.
네.
자, 제 포즈 따라 하시면 됩니다.
뭐죠, 그게?
네. 보세요. 한 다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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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하시면 돼요.
줄 안 왔네. 예, 그냥 스피드로 가시죠. 스피드로 어떻게 했냐면은
보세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끝! 이렇게
자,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가 있습니다.
해보세요. 와! 주작!
주작.
자, 우리 예, 이 분을 이상한 거 해봅시다.
할 거예요.
마지막 한 개는 제가 하겠습니다.
전 큰 거 할게요. 마음이 크니까.
이게 뭐죠?
뭐예요? 없음?
없으면 그냥 통과입니다.
네, 없어요.
나이스.
와, 운이 좋으시네요. 제자리 걸음 30.
30, 제자리 30 거는 거를.
네.
예.
마지막 거, 이거는 제 거, 제가 하겠습니다.
자, 이거 찍어주세요. 저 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몇 가지 하는 건데요? 왜 하나, 둘, 둘, 셋, 넷, 셋, 셋 건데요? 1, 2, 3, 4 해주세요.
5개 넘었다고 칩시다.
네, 저요.
아니, 그냥 제가 할게요.
이번엔
아, 제가 셀게요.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다섯, 열다섯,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자, 이거 마지막에는 제가 찍겠습니다.
이거 저희가 확인해드릴게요. 자, 피디님.
이건 제가 찍겠습니다. 네.
과연.
과연.
뭘까요? 나는 못생겼다 세 번 외치.
오케이.
나는 잘생겼다.
아니, 제대로 하세요.
피디님 이러시면은
네, 죄송합니다. 나는 못생겼다.
못생겼다.
더 크게!
나는 못생겼다! 나는 못생겼다!
예!
한 번 더.
네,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금지어를 해봤는데요. 당신의 금지어는 뭐였죠?
제가 이응을 쓰는 금지어였습니다.
아, 어렵네요.
저의 금지어는 뭐였죠?
저의 금지어는 저의 이름이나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당신은 뭐였죠?
전 있었나요?
방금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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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자, 그래서 오늘 나는 바보다님과 함께
짜개국님.
예. 그리고 이분과 함께 금지어 게임 해봤는데요.
네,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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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알림 설정까지 꼭!